아, 형 덕분에 오늘 방송이 아니 형이 오늘 낮에 들어와가지고 하기 형이 하기 형
야, 참기름 썰이나 해라 씨.
참기름 그 고등학교 때 아니야?
어, 나 낮에 혼자
그 중학교 때지 참기름은.
아, 중학교 맞아. 참기름 썰은
레알루
아, 맞아.
레알이야.
레알루.
그건 제 레알이야. 참기름이 뒤집어져.
내 고라니 저리 가라야.
정말 근데 잊지 못해 나는 내가 엽떡 시켜도 참기름 넣어 먹잖아. 아니 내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이제 올라가잖아.
아이디어가 진짜 기발해.
근데 내가 남중이었어. 근데 너무 내가 이상하게 어머 저 쟤랑 다음 학년에선 같은 반이 되고 싶다고 생각을 하면
어릴 때부터 목찬 거야.
어.
응.
같은 반이 됐어.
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초이스를 한 거야. 난 쟤
정말.
어려, 그러니까 중학교 때부터 이미 게이였어요.
<laughs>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그 다섯 명 중에 초이스를 한 거야.
게이.
근데 여자친구도 있었어. 근데 그 삼 학년 같은 반이 됐네? 근데 일 학기 동안을 걔랑 어색해서 인사를 못했어.
말도 안.
진짜 이상하게 걔랑 나랑 문자는 하는 사이였는데 야 내일은 꼭 인사하자, 내일은 꼭 인사하자 이 정도로 어색했어.
말을 안 한다고?
내가 내가 어떻게 뭐 소원을 들어줄 일이 있어가지고. 근데 걔가 키스를 해달라는 거야 문자로.
문자로 어머.
근데 내가 키스를 어떻게 해? 근데 자기 집 오래 갔는데 이 새끼가
어, 여기저기 찾는 데가 많아.
자기 그러니까
여기저기 집으로 오라 그래.
야, 어디로 와?
아 들어봐 좀 봐, 들어봐.
어, 얘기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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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해.
그래서 갔는데 백설공주 쇼를 하고 있는 거야.
뭐라고?
무슨 뭐?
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가만히 있으라고 있는 거야.
아, 잠든 거야. 어, 어,
아, 잠자는 잠자는
근데
어.
숲속의 공주 쇼?
어 진짜 그 지랄 하고 있는 거야. 아주 독사를 먹어서 혼자서. 근데 내가 언니들 내가 원래 초육부터 술을 먹기 시작했는데 나도 처음이니까 부끄럽잖아. 그래서 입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는데
뭐,
아, 키스할 때?
어 이렇게 응 하다가 뗐어.
음,
혼자 하다가 다시 이렇게 했는데 걔가 이제 입을 벌리더라고. 그래서 처, 처음에 키스를 두 시간을 했어. 아가리가
키스만?
키스만?
<laughs> 진불나지 않아 근데 그거?
아가리가 터질 것 같은 거야. 너무 아파가지고 터가지고.
키스만 두 시간을 했다고?
그다 그날 내가 저녁을 못 먹었어. 아가리가 아파서.
와, 독이 셌나봐.
두 시간 했는데
독사과가 셌나봐.
아비 아비
뭐가 자유분방한데 뭐.
두 시간.
강아지 아니야?
자유화 시대인데 뭐, 씨발 하면서.
근데 근데
강아지 아니야?
아, 첫날은 키스만 한 거야?
두 시간 동안.
얘 내일 내일은 좀 더 강하게 한다.
근데 근데 내가 한 시간 정도 그때 한 시간 정도 키스를 했어요. 두 번째 날. 근데 걔가 갑자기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.
이렇게.
어. 근데 어머 왜냐면 내가 또 성교육 시간을 잘 안 들어가지고 얘 몰랐어.
어. 구성희 선생님 거 안 봤어?
어?
아,
구성희 선생님 거 안 봤어?
안 봤어 안 봤어.
어머.
이제 넣어보자. 왜냐면 야동에서 넣잖아.
어,
넣어보자 해서.
약간 동, 동굴에 약간 동굴에 들어가야지.
아 일단은 콘돔이 필요한데 우리 나이에 콘돔을 살 수 있는 데가 없어.
어,
그치, 그치, 그치.
지하철밖에 없었단 말이야. 그거까지 갈 생각을 못하고 일단 급하니까 위생백 있잖아.
어, 어.
그때는 당시 생각난 게 그래 그런 천 같은 것만 있으면 되겠다 해서
천, 천.
그러니까 어 뭔가 어 씌울 수 있는 거.
위생백 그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위생백 그걸 일단 씌웠어.
아, 봉다리, 봉다리.
넣어버렸는데 넣었죠 그게?
아니 무슨 봉투로?
크림백 이런 거 아니야?
위생백 그걸로.
크림백, 크림백.
어 크림백 바스락거리는 소리.
여러분 테이크 이건 남은 거 포장해 갈게요.
아니 왜냐면
그걸, 그거를 씌우고 넣었다고?
남은 거 포장해 갈게요.
넣으려고 했지. 근데 들어가?
아, 근데 그치, 빡빡하니까.
또 안 들어가잖아.
그러니까 동, 동굴에 들어가야 되는데 약간 어.
남은 거 싸갈게요.
받아가지고 그거를 빼가지고 던졌어. 일단 왜 필요하냐? 그냥 하자고.
했는데 그것도 안 들어가잖아. 왜냐면 그때 애가 벌릴 줄, 벌릴 줄 알아 아니면 뭐 잘 놀 줄 알아 아무도 모르잖아.
아, 그때는 도- 그때는 형이 이렇게 거대해지기 전이었나 보다.
그렇지.
동굴이.
나는
청소는?
어, 그치, 그치, 그치.
아니야, 청소는 어 청소.
그때는 청소 모르지, 안 했지, 안 했지.
뭔 청소 몰랐지.
응.
몰랐어. 그냥 근데 참 멍청했던 게 우리 둘 다 어머 윤활유가 필요한데 로션을 생각 못하고 딱 하다가 뭐 미끌거리는 걸 찾아야 된다.
그치.
그래서 어머 야 참기름 갖고 와봐.
이 집에서 제일 미끌거리는 게 뭐야?
그래서 참기름을 바르고 해, 했는데 하고 나서 이제 나는 어차피 그 부모님도 알고 이제 좀 친해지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근데 딱 그 누나 누나가 같은 방을 썼거든.
참기름, 참기름.
걔랑 이 층 침대를 썼어.
어, 어.
딱 방에 들어서 막 어, 이렇게 고소하노.
어.
<laughs>
참기름 냄새가 방에
아니,
어,
퍼지니까
부산 부산 사람이었나 봐.
어, 어,
고소하노.
아니,
뭐 이렇게 고,
뭐가 고,
부산이었으니까 얘.
어, 고소하노.
고소하노 이러니까 어 그럼 그러 그랬는데 그게 우리는 그 뒤로도 로션을 생각 못하고 친구끼리 진주를 놀러 갔어.
어.
어떤 친구의 할머니 집 놀러 갔는데 거기에 약간 사당 비슷한 게 있더라고. 되게 좀 성스러운. 거기서도 참기름 바르고 하고. 음,
참기름을 계속 뒤로도 애용을 했나 봐.
법당이네.
응, 어이 맛이다. 그래서 아직도 그걸 잊을 수가 없어.
가끔가다 해 참기름으로?
그 고소한 맛을?
아니 그 참기름 비싸서 요즘 못 사. 돈이 없어서.
어.
아니 그- 그렇게 좀 됐죠. 근데 걔랑 거의 일 년을 만났는데 걔는 어차피 걔는 걔는 원래는 일반이었으니까.
일 년 내내 일 년 내내 참기름을 쓴 거야?
그렇죠.
엄마가 어머 무슨 들기름 뭐 참기름을 요리 쓰지도 않았는데 뭐 이렇게 마- 빨리 줄어드니?
아니 그거 알죠? 근데 또 기름이 안 기름이 안 좋잖아.
참기름 먹었니? 어.
그래갖고 나는 그 씻을 때 어떻게 했냐면 진짜 그 엉덩이 흔들고 그랬어.
아, 안 좋지.
이거 헹구려고.
아, 이게.